귀양 온 양반이 누군지 아십니까? 도산군 이용이에요. 얼마 전까지 이 나라의 왕이었던 사람이요.
최근에 영화 왕과 사는 남자, 이거 보신 분들 정말 많으시죠? 저도 정말 인상 깊게 봤는데요. 영화 보고 나니까 조선의 육 대 왕, 단종의 그 비극적인 삶에 대해서 더 알고 싶어졌다, 이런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보내주신 이 자료들을 보니까요. 와, 정말 궁금해하실 만한 지점들이 많았어요. 오늘은 이 기록들을 바탕으로 비운의 왕 단종과 그를 둘러싼 역사의 진짜 이야기를 한번 깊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 이야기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그 당시 시대적 배경을 먼저 짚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단종이 아버지가 문종이잖아요. 근데 문종이 즉위한 지 불과 이 년 삼 개월 만에 세상을 떠나요. 그러면서 단종이 열두 살이라는 정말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올랐어요.
와, 열두 살이요?
네. 근데 문제는 왕은 너무 어리고 그를 보조하는 세력과 또 그를 위협하는 세력이 너무 막강했다는 거죠.
아, 양쪽에서 팽팽하게 당기는 줄 위에 어린 왕이 혼자 서 있는 그런 느낌이었겠네요.
정확히 그런 상황이었어요. 한쪽에는 아버지 문종의 유지를 받던 김종서, 황보인 같은 의정부의 원로 대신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다른 한쪽에는 왕의 가장 가까운 혈육이자 가장 강력한 경쟁자였던 숙부, 바로 수양대군, 훗날의 세조가 버티고 있었죠.
비극이 시작되는 거군요. 그럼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가장 큰 두 가지 질문이 바로 이거겠네요. 첫째, 단종은 정말 기록대로 스스로 목숨을 끊었을까? 아니면 살해당했을까? 이 죽음의 미스테리. 그리고 둘째, 삼촌이었던 세조의 집권은 과연 나라를 구하기 위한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을까? 아니면 그냥 피도 눈물도 없는 잔인한 찬탈이었을까? 이 정당성 논쟁. 이 두 가지가 핵심인 것 같아요. 자, 그럼 먼저 단종의 죽음부터 한번 따라가 볼까요? 공식 기록인 세조실록을 보면요. 이게 정말 이상할 정도로 간단하게 딱 한 줄로 적혀 있어요. 노산군 단종이 스스로 목을 메어 죽으니 예로서 장사 지냈다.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모든 걸 빼앗은 세조 입장에서 쓰인 기록인데 너무 깔끔하게 자살했다고 하니까 오히려 더 의심이 가는데요.
그렇죠. 그리고 그 기록의 신뢰도를 떨어뜨리는 결정적인 증거가 또 있습니다. 한참 시간이 흐른 뒤에 조선왕실에서조차 단종의 무덤이 어디 있는지 몰랐어요.
네, 왕실에서요?
네. 그래서 신하들한테 찾아오라고 명했다는 기록이 있거든요. 예로서 장사 지냈다는 말과는 완전히 모순되는 상황이죠. 제대로 장례를 치렀다면 왕실이 무덤 위치를 모른다는 게 말이 안 되니까요.
잠깐만요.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네요. 그럼 같은 공식 역사서엔 조선왕조실록 안에서 시간이 지나면서 이야기가 바뀐다는 말씀이신가요? 아니, 국가의 공식 기록이 그렇게 달라질 수가 있는 거예요?
바로 그게 핵심입니다. 이건 단순히 뭐 새로운 사실이 밝혀졌다 이걸 넘어서요. 공식 역사 기록 자체가 후대 왕들과 신하들에 의해서 끊임없이 재해석되고 어, 수정되는 하나의 전쟁터였다는 걸 보여주는 증거죠.
와.
전쟁터.
네. 세조가 죽고 한참 뒤인 선조실록에 처음으로 영월에 사약을 보냈다는 기록이 등장해요. 자결이라는 공식 입장이 처음으로 독살 가능성으로 뒤집히는 순간인 거죠.
와, 공식 기록이 스스로를 반박하기 시작한 거네요.
맞아요. 그러다가 숙종시대에 이르면 이야기는 훨씬 더 구체적이고 극적으로 변화합니다. 숙종실록을 보면 금부도사가 차마 어린 단종에게 사약을 건네지 못하고 머뭇거리고 있으니까 공생이라고 불리는 관하의 한 하인이 자청해서 단종의 목숨을 해쳤다는 내용이 나와요.
아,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그 하인은 일을 마치자마자 온몸에 아홉 개 구멍에서 피를 쏟으면서 즉사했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세상에. 그건 그냥 사실 기록이 아니라 거의 소설 같은데요. 왕을 시해한 자는 반드시 천벌을 받는다. 이런 강력한 메시지를 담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후대로 갈수록 세조의 행위에 대한 비판적인 시각이 아주 노골적으로 드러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민간에서 전해지는 야사로 넘어가면 묘사는 한층 더 상세해져요. 실학자 이긍익이 쓴 연려실 기술에는 통인이라는 하인이 활줄에 긴 노끈을 이어서 창문 틈으로 집어넣었다. 그래서 단종의 목을 졸랐다는 아주 구체적인 살해 방법까지 등장합니다.
아.
최근 영화 왕과 사는 남자는 바로 이 숙종실록의 극적인 묘사랑 연려실 기술의 구체적인 방법을 창의적으로 결합해서 단종의 최후를 재구성한 셈이죠.
결국 단종의 죽음은 자결이라는 공식 기록 뒤에 수많은 의문과 반박이 숨어있는 하나의 거대한 미스터리인 셈이네요. 그런데 이 비극의 한 가운데서 모두가 외면했던 단종의 마지막을 지켜준 한 사람의 이야기가 있죠. 바로 영월의 호장 엄흥도인데요.
네, 엄흥도의 이야기는 중종실록에 실려 있는데 이 기록 하나가 세조실록의 주장을 완전히 무너뜨립니다. 당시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이런 일을 한다가는 삼족이 멸하는 화를 당할 것이라면서 그를 말렸어요.
당연히 그랬겠죠. 무서워서 누가 나서겠어요.
그렇죠. 하지만 엄흥도는 의로운 일을 하고 화를 당하는 것은 내가 달게 받겠다, 이렇게 말하면서 한밤중에 몰래 단종의 시신을 수습해서 암장했다고 해요.
와, 예로서 장사 지냈다는 공식 기록이 얼마나 허술한 거짓말이었는지 정말 가슴 아픈 일화네요. 이 엄흥도라는 한 개인의 용기 덕분에 단종의 시신이 유실되지 않을 수 있었던 거고요. 자, 이렇게 단종의 죽음은 의문투성인데 그럼 이 모든 비극의 시작점, 즉 세조가 권력을 잡은 그 순간 자체는 어땠을까요? 이게 정말 피할 수 없었던 구국의 결단이었을까? 아니면 그저 잔인한 찬탈이었을까요? 이 논쟁도 정말 만만치 않죠.
이 논쟁을 이야기할 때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사람들이 바로 사육신입니다.
수양대군이 김종서 등을 무력으로 제거하고 권력을 장악한 계유정난 이후에 폐위된 단종을 다시 왕위에 올리려고 목숨을 걸었던 인물들이죠.
우리가 흔히 충신의 대명사처럼 이야기하지만 그들의 저항이 얼마나 구체적이고 처절했는지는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생육신 중 한 명이었던 남효온이 쓴 육신전이라는 책에 그 모습이 정말 생생하게 담겨 있더라고요. 제가 읽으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게 성삼문의 태도였어요. 국문장에서 세조를 전하라고 부르지 않고 끝까지 나으리라고 불렀다는 거예요. 목숨이 오가는 그 순간에 말 한마디로 당신은 왕이 아니라고 선언한 거잖아요.
그건 목숨을 건 가장 강력한 저항 방식이죠. 세조가 왜 나를 배반하느냐고 묻자 성삼문은 이렇게 말해요. 옛 임금을 복위시키려 했을 뿐이다. 천하에 누가 자기 임금을 사랑하지 않는 자가 있겠는가? 이게 어찌 모반인가? 아주 당당하게 맞섰다고 해요. 그의 논리 앞에서는 세조조차 할 말이 없었을 겁니다.
박팽년의 저항 방식은 또 다른 의미에서 정말 대단해요. 그는 세조가 주는 녹봉, 그러니까 월급을 단 한 푼도 쓰지 않고 자기 집 창고에 그대로 쌓아두었다고 하죠. 심지어 충청감사로 재직할 때는 왕에게 올리는 공식 보고서에 신하를 뜻하는 신자를 쓰지 않고 일부러 모양에 비슷한 거자를 써서 불복종의 뜻을 표했다고 하잖아요.
맞아요. 조용하지만 정말 끈질긴 저항이었어요.
네, 그건 당신이 주는 돈으로 살지 않겠고 당신 밑에서 신하 노릇도 하지 않겠다, 이런 아주 일관된 저항의 표현이었죠. 무인이었던 유응부의 저항은 그야말로 온몸으로 부딪히는 것이었고요.
아, 정말 상상조차 하기 힘든 장면이에요. 세조가 벌겋게 달군 쇠로 그의 문을 지지는 고문을 가하자 유응부는 얼굴빛 하나 변하지 않고 이렇게 말했다고 하죠. 쇠가 식었으니 다시 달구어 오라. 와, 정말. 이런 저항 앞에서 세조는 대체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공포였을까요? 아니면 분노였을까요?
아마 두려움과 분노가 뒤섞인 아주 복잡한 감정이었을 겁니다. 물리적인 힘으로 왕위는 빼앗았지만 저렇게 목숨을 내던지며 저항하는 선비들의 정신까지는 굴복시킬 수 없다는 걸 깨달았겠죠. 이 사육신 사건이 후대 왕들에게 얼마나 큰 트라우마로 남았는지는 훗날 선조 임금의 반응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아, 선조요?
네. 그가 육신전을 읽고 나서 춥지도 않은데 몸이 떨린다고 말했다는 기록이거든요. 그럴만도 하네요. 왕의 권력이라는 게 칼과 힘만으로는 유지될 수 없다는 걸 보여준 상징적인 사건이니까요. 그런데 여기서 한번 다른 쪽 입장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세조의 입장에서 그는 정말 그냥 권력욕에 눈이 먼 악당이기만 했을까요? 혹시 그에게도 나름의 명분이나 뭐 절박함이 있었던 건 아닐까요?
아주 중요한 지적입니다. 세조의 행동을 정당화할 수는 없지만 그가 왜 그런 극단적인 선택을 했는지 이해하려면 당시 정치 상황을 그의 시선으로 볼 필요가 있어요.
단종이 즉위한 후에 김종서와 황보인 같은 의정부 대신들의 권한이 정말 막강해졌어요.
아, 그랬군요.
심지어 황표성사라고 해서요. 의정부에서 추천할 관리 후보 이름에 노란색 점 황표를 찍어 올리면 어린 왕은 그저 그대로 도장만 찍어주는 수준에 이르렀죠.
와.
사실상 인사권을 의정부가 모두 장악한 거예요.
듣고 보니 왕은 그냥 허수아비였고 모든 권력이 신하들에게 넘어간 상황이었네요. 세조 입장에서는 이대로 두면 신하들이 나라를 좌지우지하다가 결국 망하겠다, 이런 위기감을 느꼈을 수도 있겠어요.
바로 그 지점이 세조와 그를 지지했던 세력들이 내세운 가장 큰 명분이었습니다. 약화된 왕권을 바로 세우고 강력한 리더십으로 혼란스러운 정국을 안정시키는 것. 이것이야말로 나라를 구하는 길이라고 판단했을 가능성이 크죠.
음...
실제로 세조는 왕이 된 후에 가장 먼저 한 일이 의정부의 권한을 대폭 축소하고 왕이 육조의 보고를 직접 받는 육조직계제를 부활시키는 거였어요. 왕권을 강화하는 정책이죠.
아, 자신의 정통성이 약하다는 걸 스스로 너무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더 필사적으로 왕권을 강화하고 자신만의 세력을 구축하려 했던 거군요.
맞습니다. 그래서 아주 아이러니한 조치를 단행하기도 해요. 바로 왕실 종친들을 군사와 정치 분야에 적극적으로 등용하는 것이었죠.
어, 그거는
이건 할아버지인 태종 이방원이 왕자의 난을 겪은 후 다시는 그런 비극이 없도록 종친들의 정치 참여를 철저히 금지했던 원칙을 깨는 파격적인 행동이었어요.
와, 정말 흥미로운데요. 자신의 권력을 안정시키기 위해서 아이러니하게도 왕조의 근간을 세운 할아버지의 원칙을 깨뜨려야만 했다니 그만큼 세조가 절박했고 자신의 약점을 잘 알고 있었다는 증거겠네요.
그렇죠. 그는 자신의 친위 세력을 만들어서 계유정난 때 공을 세웠던 공신 세력마저 견제하는 일종의 방패막으로 삼으려 했던 겁니다. 이렇게 양쪽의 입장을 모두 듣고 보니 세조의 집권이 단순히 뭐 선과 악 혹은 찬탈과 구국의 이분법으로만 볼 수 없는 아주 복잡한 사건이라는 게 느껴지시죠?
네, 확실히 그렇네요. 실제로 과거 군사정권 시절에는 티비 드라마 설중매 같은 작품에서 세조를 어쩔 수 없이 쿠데타를 일으켜 나라를 구한 영웅처럼 묘사하기도 했다고 들었어요. 역사가 시대의 필요에 따라 얼마나 다르게 해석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흥미로운 사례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찬탈이냐 구국의 결단이냐는 평가는 어느 한쪽의 기록만으로는 완성될 수 없어요. 당시의 정치적 상황, 각 인물이 가졌던 신념, 그리고 그 사건이 후대에 미친 영향까지 종합적으로 고려해야만 비로소 입체적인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거죠.
자, 오늘 정말 깊은 이야기를 나눴네요. 정리를 좀 해보면요. 단종의 죽음은 자결이라는 너무나 간단한 공식 기록에서 시작해서 후대로 갈수록 독살, 교살 같은 구체적인 이야기들이 덧붙여지면서 그 뒤에 숨은 정치적 의도를 암시하고 있고요.
또 세조의 집권은 사육신 같은 충신들의 목숨을 건 저항을 불러일으킨 비정한 찬탈이라는 평가와 약화된 왕권을 바로 세워 국가를 안정시킨 구국의 결단이라는 평가가 여전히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 아주 복잡하고 다층적인 사건이라는 점을 확인했습니다.
여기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한번 던지고 싶어요. 오늘 살펴본 자료들에서 아주 흥미로운 사실을 하나 발견할 수 있는데요. 단종은 살아생전 아무런 정치적 업적을 남기지 못한 역사상 가장 무력했던 왕 중 한 명이었잖아요.
네, 그랬죠.
그런데 죽은 후에는 전혀 다른 존재가 됩니다.
다른 존재가 된다니요?
그가 유배되었던 영월과 태백산 일대의 민간신앙 속에서요. 마을을 지켜주는 태백산 신령이나 군왕신 같은 강력한 신으로 다시 태어났다는 거예요.
와, 정말 아이러니하네요. 현실 정치에서는 자신의 목숨 하나 지키지 못했던 비운의 왕이 죽고 나서는 사람들을 지켜주는 강력한 신이 되었다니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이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현실에서 무력했던 비운의 왕이 왜 죽음 이후 백성들의 삶을 지켜주는 강력한 신이 되었을까요? 어쩌면 이러한 변화는 역사의 거대한 비극을 평범한 사람들이 자신들의 방식으로 기억하고 그 억울한 죽음 속에서 오히려 위안과 희망을 찾으려 했던 마음의 표현은 아니었을까요? 이 질문을 마음속에 품고 오늘 이야기를 다시 한번 되새겨보시면 더 깊은 울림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